안철수 후보는 어떨까요? 이번에 이제 전당대회 과정에서 강승규 시민사회 수석을 고발을 했는데 사실 이 문제를 처리하는 게 김기현 신임 대표의 정말 첫 번째 과제이기도 하고.
대통령실 소속 행정관이 당원에게 접근해 김기현 후보의 지지를 부탁하고 김기현 후보 홍보물의 전파를 요청하는 등 적극적으로 김기현 후보의 지지 활동을 하는 녹취록이 공개됐습니다. 행정관의 단순한 일탈 행위가 아닙니다. 노골적인 대통령실의 전당대회 개입, 대통령이 직접 즉각 해명하고 진상을 밝혀야 합니다. 막장으로 끝난 국민의힘 전당대회에서 대통령실 행정관까지 전당대회에 개입하는 초유의 국기문란 사태가 일어났습니다.
그 녹취록 논란도 보면 네. 먼저 조사를 해야죠. 왜냐하면 이게 대통령실이라 해서 대통령이 다 하는 게 아니잖아요.
예.
조사를 한 다음에 어, 누가 책임이 있는지를 좀 밝힌 다음에 하는 게 저는 대통령한테 누를 안 끼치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 좀 더 큰 얘기긴 한데 저는 이 시민사회 수석실이라는 것의 역할이 뭔가 지금 굉장히 말썽을 많이 부렸고, 어, 원래 시민사회 수석실을 시민사회의 목소리를 경청한다는 의미에서 만들어 놓은 건데 이거를 급을 올린 다음에 지금 역할이 뭔지 사실 굉장히 애매해요. 뭐 여차하면 이게 별, 별 큰 그 포지티브한 게 없으면 저는 그거 없애는 것도 답이라고 봐요.
예.
사실은 가장 정치인이 금기로 삼을 건 어쨌든 과정에 더구나 후보 본인이 그 형사 고발을 했잖아요.
예.
그거는 국민들이 바라보는 시야에서 볼 때는 그렇게 크게 도량이 넓지 않게 보는 마이너스적인 측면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안철수 후보한테 저희 같은 외통이에요.
네.
한테 저희 그, 그 전에 민주당 저희 당대표이셨고 제가 저, 저 말씀을 좀 조언을 드리면 아픈 만큼 성숙해지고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전당대회에서 이제 네거티브라고 할 만한 것도 상당히 많았는데 상대 후보 지적하고 하는 것도 많았는데 이제 울산 부동산 문제도 많이 거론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이게 총선에도 문제가 될 것이다 이런 얘기를 황교안 후보도 하고 안철수 후보도 했는데.
우리 국민의힘의 전당대회가 있어서는 안 될 의혹들로 얼룩지고 있습니다. 김기현 후보의 울산 땅, 땅 투기 의혹이 터져나오면서 역대 가장 혼탁한 전당대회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번이 최후 통첩입니다. 만약 사퇴하지 않는다면 이번 전당대회 경선 과정에서 일어난 불법 선거와 대통령실 행정관의 전당대회 개입에 대하여 모든 증거들을 가지고 함께 싸울 것입니다.
아유, 그거는 김기현 대표가 국민들 앞에 철저하게 소명해야죠. 소명해야 되는데 어, 저는 이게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아직 그 전망할 수가 없는 게 현재 나온 얘기를 봐서는 이게 무슨 이게 저 내용이 있는 의혹인지 아닌지 판단이 안 서요. 저는 우리나라에서 이 정치권에서 의혹을 제기할 때는 최소한의 좀 무슨 좀 자격 조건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무슨 얘기냐면 이게 지금 그 울산 그것도 봐도 땅이 있었거든요. 근데 기차가 옆으로 지나갔거든요. 값이 올랐거든요. 이거밖에 없어요. 이분이 그 안에서 뭔가 불법적인 개입을 했다는 어떤 정황이라도 가지고 나와서 얘기를 하면 아, 이게 이렇게 된 거구나 할 텐데 지금은 국민들이 판단 근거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뭐 민주당에서 티에프 꾸리고 그러면 조금 더 구체적인 의혹이 나올 거고 그러면 김기현 대표가 거기에 대해서 소명하는 것은 뭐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그게 어, 의혹 제기 때마다 그걸 해명하기에 급급하면 저는 늦다고 봅니다. 그러면 뭐 그거 제대로 이해할 사람 없고 더 의혹이 의혹을 낳게 되거든요. 그런 사안인 만큼 그 사안이 어떻게 볼지를 좀 자기 어, 객관화시켜서 선제적으로 국민들 앞에 소상히 해명이 좀 필요하다고.
아니 근데 저도 그런 일을 당해봐서 아는데 해명해야 될 거리가 있어야 해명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땅이 있었거든요. 선로가 지나갔거든요. 값이 올랐거든요. 이러면 해, 뭘 해명하라는 얘기예요.
아니 그러니까 그, 그거는
그러니까 이거 해명을 하는 사람들이 아니 의혹을 제기하는 사람들이 너무 무책임하니까 앞으로 티에프 꾸리면 뭐 어, 여당이든 야당이든 구체적인 해명거리가 나올 거 아니에요.
아니 저기 윤 의원님, 제가 티에프를 차리는 게 아니니까 저한테 뭐 적개심 갖고 바라보지 마시고, 저 뭐냐면
아니 아니 그 얘기가 아니라 제가 답답해서 그래요.
뭐냐면 제가 드리는 말씀은 답답하다, 억울하다 이것만으로 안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설사 그런 점이 있더라도 소상하게 밝혀서 국민들한테 그 정도면 됐다, 뭐 더 이상 얘기할 게 없네, 이렇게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그분은 그분대로 소명해야 되는데 제가 지금 문제 삼는 건 뭐냐면 정치권에서 마구잡이로 의혹을 제기하는 풍토예요. 마치 무슨 카톡방 같은 게 있고 거기서 자기네가 불러준 대로 기사를 쓰게 하고 기사가 나오면 그걸 공유해서 아무 실체가 없는 얘기를 이 사람 저 사람이 수십 명이 막 떠들어요. 그러니까 이런 식의 의혹 제기하는 풍토는 이건 무슨 조폭도 아니고 책임 있는 국회의원들이 이렇게 하는 거는 저는 굉장히 문제 있다고 생각해요.
아, 저는 한 번도 그런 적 없어요.
아니 근데 윤희숙 의원님 사건하고는 사안이 전혀 다르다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약간 아쉬운 거는 이 땅을 왜 샀는지에 대한 해명이 없어요, 사실은.
<laughs>
두 가지가 있어요. 왜 샀는가?
예, 예.
두 번째 질문은 왜 안 파는가? <laughs> 이, 이, 아, 보통 이런 경우에는 아, 알겠습니다. 내놓겠습니다. 팔겠습니다. 그다음에 이렇게 차익이 생긴다면 이건 사회에다 환원하겠습니다라든 이런 게 있는데 이 여기에 대한 대답이 없으니까 국민들이 볼 때 뭐 있는 거 아니야? 왜 저러지? 이렇게 되는 거죠.
그 사실 뭐 우리가 이제 데자뷰라고 얘기를 하죠. 어, 역대 경선들을 보면 경선에서 제기되었던 문제들이 또 나중에 가면 다 되돌아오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박근혜 후보랑 이명박 후보가 주고받았던 날선 비판들은 그 뒤에 다 아, 다스는 누구 것이냐에서부터 시작해서 어, 최태민과의 관계가 뭐냐 뭐 이런 거 그때 다 했던 얘기들인데 그게 결국은 다 그런 것들이 연관되어서 어, 두 분 다 사법적인 책임을 지게 되는 상황으로 갔습니다. 그렇게 본다라고 하면 또 뭐 이재명 대표도 마찬가지죠. 이 때문에 이낙연 후보를 퇴출해야 된다고 지금 이것도 어, 당내 경선에서 시작된 문제들이죠. 그렇게 본다라고 하면 이것이 정말 그냥 소멸되는 아무도 아닌 찻잔 속의 태풍인지 아니면 또다시 돌고 돌다가 정말 태풍이 되어서 나타날지 속단할 수는 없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입니다.